그 모든 전쟁은 원인이 있죠.
네.
예, 우리 지금 남한과 북한도 왜 한국 전쟁, 6.25 전쟁이 있었는가라고 얘기했을 때 1차적으로 봤을 때는 광복하는 과정 속에서 이북 지역에는 소련, 이남 지역에는 미군이 들어왔다.
네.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일본 제국주의 시대에 있어서의 그 식민지 시대의 어떤 청산되는 과정 속에서의 그런 외세의 개입, 그리고 우리 안에서의 또 공산주의냐, 또 민주주의냐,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이념적인 그런 투쟁, 내분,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부분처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도 물론 이 정도의 그러한 갈등과 그런 전쟁의 그런 계기가 있긴 있었죠.
음. 음.
예, 그런 광복이라고 하는 게 2차 세계대전과 연결이 되잖아요.
음. 예.
예, 그런 것처럼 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문제는 결국 1차 세계대전에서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네.
1차 세계대전은 독일과 오스트리아 그리고 오스만 제국이 한 팀이 돼가지고 또 다른 또 어떤 영국과 프랑스, 나중에는 이제 미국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는데, 이 오스만 투르크 이 제국이 사실 많은 아주 넓은 지역의 식민지로 지배를 했었거든요.
네. 음. 네네.
그 안에 지배를 받고 있었던 민족 중에 하나가 아랍 민족이에요. 예,
오스만 제국으로 지배받던 아랍 민족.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아랍 민족이 팔레스타인이 있겠네요.
팔레스타인도 있고 뭐 이란, 이라크 다 그쪽 지역이 북아프리카 지역도 다 오스만 투르크의 그 지배를 받았던 지역이거든요.
네네. 네.
근데 오스만 투르크가 이제 졌잖아요.
네네.
그 땅을 영국과 프랑스가 식민지로 나눠 갖게 된 거예요.
네. 아.
근데 그 과정에서 1차 세계대전이 한창 벌어지고 있을 때, 아, 어떻게 하면 이 1차 세계대전을 이길 수 있을까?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팔레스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팔레스타인에게, 아랍 민족에게 너희들 지금 어렵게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여기서 너희들이 무장 봉기를 하면은 나중에 나라를 만들어주겠다.
아. 네네. 네네. 네. 너희들한테 아.
이 얘기를 해줘요.
누가 그런 말을 했나요?
영국에서.
영국이.
예.
아.
그렇게 하니까 이 아랍 민족들이 와, 우리가 드디어 나라가 생긴다 해가지고 진짜로 이제 무장 봉기에 일어서게 되는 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1차 세계대전에 있어서의 영국이 더 도움이 받을 수 있게끔 도와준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래도 그렇죠.
문제가 없잖아요.
문제가 없는데 그래도 전쟁이 끝나지 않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래서 더 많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이번에는 영국이 이스라엘 유대, 그때는 이스라엘 아니죠.
네네.
유대인들, 너희들 그 팔레스타인 지역 땅에 나라 만들고 싶지.
네. 어.
그러면 너희들이 우리에게 돈이랑 그리고 미국이 아직 참전을 하지 않았는데 너희의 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미국 참전까지 너희가 해줘라.
네네. 음.
그러면 우리가 영국 입장에서 너희들에게 나라를 만들어주겠다.
아. 아, 그러니까 영국 입장에선 전쟁을 치르는 돈이나 미국의 지원 이런 게 필요했었던 거군요.
네. 그렇죠. 예. 이제 이중 계약을 한 거예요.
아, 이중계약.
전세 계약을 하는데 이쪽 집도 전세 계약을 하고 집주인이 이쪽 다른 가정도 우리 집에 전세 들어오라고 한 거예요.
네네네. 아, 같은 집 안에.
둘 다 돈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살아요? 한 명이 나가야지.
근데 둘 다 이제 들어온 거예요. 이삿짐 센터 해가지고 이제 짐을 딱 놨는데, 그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
어, 네. 집주인 한 명에 전세자 두 명 이렇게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집주인은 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누구 한 명을 포기시킬 수 없으니까 그렇죠.
아, 돈은 다 받았고.
그러니까 그냥 둘이 같이 살아라.
아, 그게 지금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상황이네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엄밀히 말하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 이미 팔레스타인이 살고 있었던 지역이잖아요, 여기가.
네, 네. 음,
팔레스타인에게도 약속을 하고 유대인들에게는 새롭게 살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러니까 이중 계약이 된 거잖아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근데 영국이 이것을 수습을 못하니까 그냥 둘이 같이 살아라.
네.
그러면은 그렇죠.
런했네요, 그냥.
그러면 여기서 이제 누가 불만이냐?
음, 음,
팔레스타인이 불만이죠. 왜? 갑자기 새로운 유대인들이 오니까 안 그래도 불만이란 말이에요.
네네. 유대인들도 불만 아니에요?
그렇긴 하죠.
네.
그래도 없던 것이 생기는 거니까.
음,
그 당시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거의 다 점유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네네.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같은 입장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입장에서는 계속 자기들이 점유했던 곳이고 유대인들이 조금 살긴 살았지만 이제 거의 동등한 입장에서 준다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 집은 방이 10개예요.
네. 음, 음,
그러면 팔레스타인 입장에서 생각한다면은 방이 10개인데 그냥 우리가 10개 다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하나 정도를 그냥 유대인들에게 주고 9개를 쓰게 하면은 그나마 100번 양보해가지고 그냥 못 이긴 척 할 수 있었을 텐데 영국, 나중에 영국이 손 털고 나가니까 유엔이 개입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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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엔의 이전에 어떤 중재안은 뭐냐면 반반.
5대 5.
예. 5개는 팔레스타인, 5개는 이스라엘.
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은 엄청 화가 난 거죠.
아, 그쵸.
유대인은 그렇죠.
한 개여도 짜증 날 텐데, 다섯 개면 더 그러겠네요.
예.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래서 자, 영국이 약속했고 유엔이 오케이 했으니까 바로 1948년.
네.
그러니까 1948년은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가 또 출범한 게 48년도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약소민족들의 그 식민 지배를 받았던 국가, 민족들이 다 이제 국가를 새롭게 새롭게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 우리 남한도 그렇고, 심지어 북한도 그때 정부가 이제 수립이 되는 거죠.
음, 예. 수리빌. 네.
이스라엘이 그때 수립이 되는 겁니다.
아, 같은 해에 태어난 거네요, 그러면.
그런데 그렇죠.
예.
참 신기하네요.
네.
네.
그런데 그걸 보고 이제 팔레스타인과 우호적인 이제 아랍인들, 아랍 국가들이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생긴 것에 대해서 큰 불만을 갖고
네. 네네. 음, 음,
감행한 게 1940년대에 첫 번째 있었던 1차 중동 전쟁이라는 거죠.
아,
그것이 아까 우리 MC께서 말씀하셨던 그 이유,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그 분쟁이 시작하게 된 그 이유가 거기서 나옵니다.
음, 아, 그때는 아랍권이 이제 이스라엘을 침투를 했었군요.
네. 공격을 했죠.
어,
그리고 이거는 뭐 나중에 또 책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차 전쟁은 누가 보더라도 아랍이 이길 거라고 다 누구나 다 확신했어요.
네. 음,
왜냐면 인구 규모에서도 그때는 이스라엘이 1,000만이 안 됐고 아랍 국가들은 팔레스타인도 다 포함해서 1억이 넘었고, 그리고 지금도 그 레바논에 있는 그 헤즈볼라 같은 군대는 엄청 강해요.
음, 음, 네네.
하마스보다는 훨씬 더 앞서는 그 군사를 갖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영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만큼 군사도 발달이 많이 돼 있었단 말이에요.
네네. 아, 레바논이 영국의 식민지여서, 네, 네.
그렇죠. 그 당시에. 예, 근데 이스라엘은 그냥 어중이 떠중이 이제 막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왔던 뭐 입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변변찮은 뭐 훈련과 변변찮은 무기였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1차 중동 전쟁은 무조건 아랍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스라엘들, 그러니까 유대민들의 그들의 표현으로는 하나님이 보호하사,
네네. 네. 했는데, 어,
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서 두 번째로 다시 다윗이 이겼다 라고 하면서 그 전쟁을 이기게 됩니다.
아, 이스라엘이 이겼군요.
그렇죠.
어,
그래서 2차, 3차, 4차 전쟁을 하면서 원래는 절반 절반이었던 유엔의 어떤 중재안이 절반 절반이었는데 그것을 계속 이스라엘 전쟁을 이겼으니까 더, 더 넓히고 팔레스타인이 유엔에게 받았던 것은 물론 그것도 불만이었지만 5개에서 3개, 2개, 1개로 지금 완전히 그냥 가자지구와 서안지구 조금 이렇게 남은 게 현재의 모습인 거예요.
네. 영토를 확장, 네. 네네. 네.
전쟁에서 계속 졌기 때문에.
아, 네네네.
예.
그러면 요약하자면, 이제 영국이 1차 세계대전 때 약속을 두 국가한테 했고, 그걸로 인해서 한 집에 두 민족에게 했고, 한 집에 두 집 살림을 하게 된 것이 이제 전쟁의 이유라는 거네요.
네. 엄밀히 말하면 두 민족이라고 해야겠죠. 국가가 아니었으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